목장갑 하프로입니다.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15년 만에 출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낚시를 간다는 얘기죠. 그래 며칠 전부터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오늘 저녁에 밤낚시를 가기로 했는데 비 온답니다. 이제 파라솔 쳐놓고 이렇게 비가 내리고 이러면 경치 좋죠. 물론 발은 좀 질척질척해도 다녀오겠습니다. 여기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은 드라이버든지 퍼팅이든지 아이언이든지 뭐로 치십니까? 질문을 한번, 뭘로 칠까요? 손목으로도 치죠, 그죠? 그죠? 손목으로 릴리즈 이것도 하고, 어떻게 보면 뭘로 칠까 하면 결국은 팔이 치는 것 같아. 그죠? 예. 자, 손목 나오고 팔 나왔어요. 그 다음 뭐예요? 아니야, 하체가 이렇게 리드하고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체가 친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죠? 하체가 이렇게 리드하면 상체는 그냥 이렇게 도니까 하체 나왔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몸통을 턴을 해서 이렇게 치기 때문에 몸통으로 친다고 볼 수 있어요. 나머지는 그냥 따라가는 거야. 몸통 나왔습니다. 그럼 뭐로 칠까요? 다 같이 조합해서 치느냐? 물론 그렇죠. 옛날에 탁구 선수 세계 1위를 오래 한 선수가 한 명인데 중국의 왕따오라는 선수가 있어요. 탁구는 팔과 이 손의 이 스매싱이라든가, 그죠? 손목으로 많이 치거든요. 근데 손목으로 쳐도 볼이 저쪽으로 하는데 빨리 풋워크가 있어야 되잖아. 어떻게 보면 발로 발이 절반 이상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그죠? 왜 권투도, 예? 발로 한다 그러잖아요. 발이 어떻게 빨리빨리 재빠르게 하느냐에 따라서 얘가 리듬을 맞춘다 이거지. 이제 왕따오 선수는 나중에 좀 덩치가 커가지고, 근데 테이블이 딱 붙죠. 왜냐하면 발이 그때 당시 김택수 선수하고도 많이 붙었는데 발이 잘 안 따라주니까 딱 붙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 잘하는 선수가 또 테니스에는 로저 페더러 큰 선수가 있어요. 볼이 길게 오면 뒤에서도 치가 하는데 이 사람은 그렇게 뒤로 안 가. 앞에 오면은 바로 앞에 떨어지면 이어서 바로 치고 이러니까. 그죠? 어떻게 보면 천재적인 감각을 타고난 사람이죠.
근데 과연 골프는 뭐로 칠까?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신 적 있죠? 어쨌든 주로 쓰는 신체 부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기준으로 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결국은 뭐 이렇게 발을 쓰고 몸통을 돌리고 하체가 리드하고 이렇게 돌리지만 결국은 손목으로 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사람이 있잖아요. 여기에 신경이 쓰인다는 거죠. 뭐 밑에 하체는 자동 결국은 손목을 쓰기 위해서 있으니까 보세요. 갔다가 손목을 이렇게 썼다. 손목을 쓴다. 이 손목을 쓰는 걸 신경을 쓰고 쳤거든요. 근데 저는 뭐냐면 손목으로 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손목은 쓰여지는 거지 이걸 기준으로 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타구도 똑같은 거예요. 결국은 풋워크에 의해서 몸통 회전에 의해서 얘가 드라이브를 걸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거하고 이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뭐냐? 하체를 쓰느냐? 질질 끌어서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설마 하체로 치겠어요? 하체로 어떻게 쳐요, 공을? 그래서 그 기준을 하나를 딱 세우자면 뭐냐? 저는 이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어깨. 양 어깨가 이렇게 잘하면 좋겠지만 굳이 한 가지라면 왼쪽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있잖아요. 결국은 얘도 아니고 하체도 아니고 그 중간쯤에 있는 무언가가 중심이 돼서 스윙을 해줘야 된다. 그건 결론이 저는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까먹어서 그렇지. 뭐냐 하면 이 어깨가 있잖아요. 어깨가 이렇게 갔죠. 어깨로 이렇게 퉁 치는 거예요. 이렇게. 어깨로. 예. 어깨로 쳐야 힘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팔로 치면은 팔은 힘도 없을 뿐더러 무게도 없으면서 항상 일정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팔은 이렇게 유도리가 너무 많잖아. 손목도 그렇고. 예. 그래서 뭐냐, 이 어깨로 이렇게 친다는 느낌으로 치면 어떻게 되느냐, 양팔보다는 많이 움직이는 양팔보다는 뭔가 기준점이 딱 세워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제가 세 개를 무작위로 딱 치는데 한 번은 손목으로 쳐볼게요. 그 다음에 팔로 쳐보고 하체로 쳐보고 어깨로 한번 쳐볼게요. 느낌상. 예. 저도 궁금합니다. 자, 손목으로 칩니다. 손목이만, 다른 거는 막 신경도 안 써요. 예, 손목으로만 칩니다.
예상대로 손목은 제어 불가능해요. 가고 싶은 데로 가요. 훅 나버려요. 자, 팔로 쳐보겠습니다. 팔을 이렇게 친다고 생각해보죠. 팔로 치니까 다시 왼쪽으로 훅이 갔습니다. 예, 이게 일부러 낸 거 아니에요. 하체로 치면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예, 약간 하체로 이렇게 친다는 느낌이에요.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손목하고 팔을 쓰니까 얘가 감겨버리더라는 거지. 왼쪽으로. 그래서 훅이 나버렸어요. 근데 하체로 이렇게 치니까 감기는 거는 사라졌어요. 좋은 거죠. 그러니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갈수록 감기는 게 훅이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근데 뭐냐 하면 볼을 이렇게 뭔가 이 스피드를 내고 쳤다는 느낌이 없어요. 근데 제가 이걸 어깨로 한번 쳐볼게요. 힘은 내가 똑같이 줬습니다. 근데 어깨로 치니까 어떻게 되느냐, 뭔가 묵직하게 돌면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회전에 의해서 쳤다 그런 느낌이 딱 들거든요. 예, 제가 이렇게 뭐 주작을 해서 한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체는 너무 멀리 떨어져서 믿을 수가 없어. 그리고 손목하고 팔은 힘도 없고 너무 유도리가 많아서 일정하게 못 보내. 근데 이 어깨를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있다면 어깨가 이렇게 가서 여기서 툭 어깨로 툭 친다고 생각하니까 얘가 뭐든지 다 바란스가 맞춰지는 느낌이에요. 그죠? 물론 골프는 온몸 운동이라서 온몸이 다 제각각 자기 역할을 해야 되지만 굳이 한 가지 중심을 딱 잡아라 하면 저는 이 왼쪽 어깨라고 생각합니다. 왼쪽 어깨는 요 중심에서 딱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버리는 게 아니고, 이건 어깨 친 게 아니죠. 그죠? 어깨 지가 지 혼자 가버린 거지. 이렇게 해서 어깨로 툭 옆으로 툭 친다는 느낌. 이렇게 하면은 훅도 안 나오고 슬라이스 나는 사람이 뭐냐 하면 얘가 먼저 확 가버리기 때문에 얘가 손목이 따라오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슬라이스 나거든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냐 하면 저는 이래요.
골프 스윙에서 여러 가지가 다 중요하지만 그 가장 중요한 중심의 기준이 뭐냐, 그 기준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스윙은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죠? 예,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중심이 뭐냐, 저는 누가 이 어깨로 친다고 하는 사람 아직까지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어요. 하지만 저는 뭐냐 하면 이 어깨가 맞다고 생각해요. 퍼팅도, 이거는 퍼팅이나 치는 다 똑같아요. 퍼팅도 결국은 팔로 치는 게 아니고 손목으로 치는 게 아니고 하체로 치는 게 아닙니다. 결국은 이 어깨가 이렇게 치는 거예요. 어깨가 회전을 하면서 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어깨로 친다고 느낌만 가지면 뭐냐, 손목하고 얘가 이렇게 픽픽픽 비틀어지는 게 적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깨로 툭툭 치죠. 아, 쳐봤죠? 그럼 어떻게 되냐? 얘는요, 강하게 쳐도, 어깨로 치면 강하게 쳐도 산탄이 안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유두리가 그렇게 없거든. 여기서 이렇게 빵 쳐도, 그죠? 천천히 치나 빵 치나. 예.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어깨로. 예, 너무 세게 치려고 안 맞았는데 이번에 얘가 어깨가 너무 빨리 이렇게 돌아갔어요. 힘을 주니까. 어깨로 칩니다. 예, 어깨로 친다고 하니까 특별하게 팔에 힘을 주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어깨는 여자들 어깨가 좀 약할 수도 있지만 남자들 어깨가 강하잖아요. 그죠? 허리는 못 믿어. 예. 근데 어깨는 이렇게 퉁퉁 이렇게 친다는 느낌으로 해도 그렇게 힘이 들거나 막 그런 느낌이 안 들어요. 자, 오늘은 제목을 애매한 정석을 정해주는 남자 시리즈라고 <laughs> 하려고 했는데 굳이 그렇게 안 붙여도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 뭘로 치느냐 했을 때 이 어깨를 중심으로, 이 어깨를 기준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어깨를 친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어깨 이렇게 돌아와서 어깨로 부딪힌다, 어깨로 부딪힌다, 이런 느낌으로 치면 모든 바란스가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고 힘을 써도 제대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그 느낌으로 한번 쳐보세요. 어떻게 보면요, 벽을 만들어라 뭐 하고 이러는 것도 벽을 이 하체로 만드는 것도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깨로 퉁, 이게 벽이에요. 이게 돌아가 버리면 벽을 뚫어가 버리는 거고, 이렇게 퉁, 퉁, 이 어깨를 퉁 친다 생각. 그죠? 어깨 너무 가버리면 얘는 못 따라오지만, 그러고 이렇게 가다가 얘가 가버리면 팔로 쳐버리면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데 어깨로 퉁 친다고 하면 모든 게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는 기준으로 삼을 만한 그런 신체 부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바이.